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비전트리입니다. 오늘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취업 준비를 도와줄 민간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민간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만큼 공신력이 있진 않지만 영향력이 아예 없다고 말하기도 힘듭니다. 일부 민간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만큼 인정받는 자격증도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이력서를 좀 더 화려하게 작성하고 싶다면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아, 이번 영상은 많은 내용을 전달하고자 총 2편으로 구성해보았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는 바로 심리상담사입니다. 대부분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많이들 취득하고 계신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자격증이 바로 이 심리상담사입니다. 심리상담사는 사회복지 분야와 관련이 있고 일을 하다 보면 상담사의 역할도 수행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득하면 본인의 역량 강화도 될 뿐더러 취업에 추가 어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취득 방법이 까다롭고 어려운 건 아닐지 걱정이 될 텐데요. 네, 절대 어렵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시작과 동시에 99% 자격증 획득이 가능합니다. 수강 신청 방법은 먼저 더존에듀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심리상담사 자격증 수강 신청, 수강, 온라인 필기시험, 자격증 신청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다니 이거 진짜 대박 아닙니까? 심리상담에 대해 공부도 하고 이력서에 한 줄 더 추가할 수 있으니 정말 좋겠죠? 두 번째로 추천드릴 자격증은 바로 노인인지관리자입니다. 이 자격증은 치매 관련 민간 자격증인데요. 보건복지부 보도 자료를 보면 알다시피 매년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고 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결국 보건복지부에서는 추후에 치매 환자가 급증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 보니 노인 요양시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되는데요. 요양보호사 또는 노인요양원, 노인복지관 쪽으로 취업을 준비하시는 미래 사회복지사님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 방법으로는 심리상담사와 마찬가지로 더존에듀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노인인지관리자 자격증 수강 신청, 수강, 온라인 필기시험, 자격증 신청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역시 수강료는 무료! 놀면 뭐하니 프로그램 아시죠? 그것처럼 놀면 뭐하겠어요. 이렇게 무료일 때 스펙 업 해두자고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민간 자격증은 애견 미용사라고 불리는 생활애견 미용입니다. 이 자격증은 앞서 말한 자격증과는 조금 다릅니다. 요즘 뜨고 있는 자격증 중 하나예요. 애견 미용에 관련된 국가 자격증이 없어서 민간 자격증이긴 하지만 공신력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자격증으로 취업을 할 수도 있지만 꼭 자격증 취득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애완견을 직접 미용하고 싶어서 배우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냥 미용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자격증 과정까지는 아닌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론 과정만 있는 생활애견미용 과정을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수강 신청 방법은 더존에듀 수강 신청, 회원가입, 온라인 수강하시면 완료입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더! 진짜로 이런 자격증이 있나 확인하시고 싶으시다면 한국직업능력개발 민간자격조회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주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취업 스펙업이 될 만한 자격증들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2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언제나 비전트리는 여러분이 쉽고 빠르고 안전한 학습을 하시길 늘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아래 댓글창 보이시죠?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열정으로 맺은 학점의형제였습니다. 안녕!